일단 할게.
자, 꼴등
꼴등 로아하기.
인정.
<laughs> 걸.
뭐 뭐라고?
로아하기. 로아 하나부터 1렙짜리 키워가지고 스토리 다 밀기.
아니, 반샷 뭐야? 아니, 헤드 반샷.
아니 근데 아니 형들 어디 있어? 어이 씨발 안 보여.
뭐야?
아, 내 킬.
나이스 개꿀.
아,
아 제발.
총기 나와서 뭔데 학교? 일로
아니 뒤치기 뭐야?
아, 나 피해, 얘들아.
깜짝아 씨발.
아니 뭐래?
와, 뭔 애들야.
아니 좀 왜 태어나면 나 항상 멀리 태어나지?
힘들어.
아 총알 안 나가는 거 <laughs> 씨발.
아니, 맵 왜 이렇게 넓어요?
이 씨발.
아이씨.
안녕.
야 나 만나는 사람 이렇게 나 피따게.
에라이. <clears throat>
아야 총알 안 나. 아, 창렬 맞다가 안 맞았다 아님디?
어, 맞다가 맞긴 했어.
아 씨발.
자, 이제 이 사람도 다 샷건이죠?
나 아직 샷건이 아니야 형들. 렉이 존나게 걸리네.
아니야, 왜, 아저씨 안 죽냐?
아 씨발 내 건데. 아 씨발
얘들아, 이렇게.
뭐야?
뭐 이거를 세대가 터지냐?
뭐래대야?
오, 그거 질 뻔했네.
어이 깜짝아 씨발. 형들 왜 이렇게 잘함?
아니, 아니, 태생님 어디 가냐?
아이 양각.
태생님 뒤를 보세요. 진짜 거기서 못 맞춰, 이거. <laughs>
<laughs>
답이 없네 이거.
아.
총기 나와서 뭐냐고? 아. <clears throat> 이씨, 뭐고 이거.
라카샷 결범.
에헤헤.
와, 놀래라.
아, 네.
어 심장 떨어질 뻔했네.
뭐지?
어 분명히 같은 팀 사운드인데 왜 밑에 있냐?
사운드가 좀 이상해.
아니, 샷건.
아, 아직 사건이 있어?
아, 총알 안 나가 씨발.
아.
형들 어디야?
<clears throat>
아 약하게 살살 눌러야 돼 진아나. 정난타 살살. 진짜 존나 살살 눌러야 돼. 세게 누르면 총 안 나가 진아나.
지독하네.
살살. 그렇지.
아, 어, 야미!
뭐야 뭐야 뭐야. 어이?
어, 야미!
키 다 뺏겼다.
어, 야미!
개만데? 오, 나이스.
아, 아, 이 사람.
진아나 살살 눌러 살살. 세게 누르면 안 돼 진아나.
아 저 뒤치기.
어. 아 씨발 님들 어딨음? 아 씨발.
<laughs> 아니야, 양가가 아니잖아.
아 내 거.
아.
야미.
<laughs> 와.
야, 총 이상해, 이거. 아, 아, 아,
야 기능고장. 아 씨발.
맛있다.
필살, 진짜.
아 내 건데 저거 강해져.
왜 이렇게 안 죽어?
어, 야미!
아, 진짜 개많아.
아니야, 이게,
아, 깜짝아. 아, 진짜.
뭐고?
이거 어디야?
뭐야. 개꿀맛.
아 씨발 뭐고?
<laughs>
지금 다 어디서 나타? 아 뭐고?
안녕. 아, 이 사람.
아.
아, 내 뒤에서 누가 썼어, 방금.
나.
아니, 안 썼으면 저 진행 잡는 건데.
아.
오!
오 깜짝아. 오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진짜.
아 또 마우스 세게 눌렀다 씨발. 에형 에헤이. 어 뭐고 이거 씨발.
야, 야, 제발.
씨발. 까비.
아 씨발.
아, 내 옆에, 아, 뭔데, 이 사람.
<laughs>
아.
아, 야, 이게 안 죽어?
어 이거 랜딩 쓰던 스나다.
어딨어?
어 깜짝아.
걔 어디 숨어 있노? 걔 어디 숨어 있노?
아, 지금 개 무서운데. 아씨.
아,
아, 준수필 씨발.
야, 이걸로 총 킬 어떻게 하는데 이걸로. 야, 얘들아 20.
와, 씨, 람보 총 개느리네 이거. 계속.
아, 개만데.
뭐 있어?
아이씨.
아!
미친.
야, 26, 야, 26kill 뭔 정이길래 킬을 못하고 있어?
26킬 개봐야. 아니야, 못 잡아 이거.
도망가.
아, 내 뒤에 누구세요? 그러지 마세요 제발. 아, 제발요 니마.
아, 진짜. 더블 배럴 뭐냐 이거. 일로 와.
와, 드디어 26킬.
아, 진짜 개만.
야, 더블 바래 이거 씨발.
야, 각 벌려, 각 벌려.
아이씨, 팍.
아, 샷발 싫어?
야, 팍.
아, 씨발.
아, 개만데.
야이.
씨발, 내가 필 만들어 놓은 거 씨발.
아, 나 피, 아.
아, 진짜.
필달 다 됐죠?
야, 29kill 칼전, 야, 칼이니까 칼kill만 안 주면 돼, 형들.
진짜. 뒤져.
예.
야, 칼kill 주지마, 칼kill 주지마.
근접 노노. 미친 새끼. 와, 죽.
야, 럽샷. 일로와, 일로와, 간지나. 아,
씨발. 야, 박준 어딘가에 숨어있다, 이 새끼, 이거.
야, 야, 뒤치기 조심해라.
야, 계단 올라간다, 계단 올라간다, 계단.
으아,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야, 계단. 아, 씨.
아, 개웃기네.